오늘 네 종목 준비를 했는데요. 어, 반은 전기차입니다. 먼저 테슬라입니다. 그래도 낙폭을 많이 줄였어요. 제가 처음 봤을 때는 거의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었는데, 어, 장 마-, 마감에는 거의 일 퍼센트 하락으로 <laughs> 마감했습니다. 오늘 피디님 막 재채기하고 뭐 떨어뜨리고 <laughs> 난리가 나셨네요. <laughs> 네, 자, 테슬라 일 퍼센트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요. 어, 오늘 보도도 있었지만 테슬라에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내용이 나올 만한 그 이슈들이 몇 가지가 좀 있었습니다. 테슬라의 최고 재무 책임자 재커리 커크혼, 이 사람이 사일날 돌연, 어, 사임했다라는 소식을 테슬라 측에서 밝혔습니다. 이 재커리 커크혼은 머스크의 오른팔, 그리고 테슬라의 이인자로 많이 알려져 있었고요. 알려져 있었고, 테슬라가 흑자 전환한다거나 어떤 성장 목표를 달성하는데 크게 기여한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사임하는 그 이유 설명하지 않고 그냥 사임 소식만 전했어요. 그래서 테슬라에서도, 어, 그동안 우리 회사의 뭐 혁신을 위해서, 뭐 성장을 위해서 애써준 뭐 재커리 커크혼이 이때 사임을 했다. 뭐 요 정도만 좀 알렸습니다. 그래서 그 빈자리는 현재 최고 회계, 회계 책임자인 바이바브 타네자가 요 회계 책임자 업무도 하면서 재무 책임자 업무까지 이제 같이 겸임을 할 것이다 라고 좀 전해졌는데요. 요 재커리 커크혼이 테슬라에서, 어, 그래도 꽤 중요한 역할, 그리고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어, 뒤로 물러난다면 그 다음 후계자라고도 이 이름에 올랐던 사람이기 때문에 꽤 이게 좀 충격적인 이슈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슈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뭐 수술을 해야 된다나 봐요. 지금 뭐 그래서 목하고 등하고 엠알아이 찍은 걸 막 공개도 하고 이랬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사이버트럭 뭐 연말이나 뭐 내년 초나 이제 출시한다 이러고 있는데 주요 이 경영진들이 자꾸 이렇게 문제가 생기니까 어떤 이런 경영 공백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오늘 주가에는 좀 작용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루시드입니다. 루시드 오늘 정규 거래에서는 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시간 외에서는 삼 점 칠 퍼센트, 제가 들어오기 직전에 눌러보니까 한 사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던데, 루시드가 오늘 장 마감 후에 실적 공개를 했거든요. 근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실적 진짜 엉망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시간에서 주가가 오릅니다. 자, 하나하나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루시드는 미국의 럭셔리 전기차 스타트업입니다. 차 가격이 좀 비싸요. 자, 매출액 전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증가하기는 했습니다만 시장의 예상에 크게 미흡했습니다.
이피에스도 사십 센트 적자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전년도에는 삼십삼 센트 적자였고 시장 예상도 삼십오 센트 적자니까 적자폭도 컸던 겁니다. 조정 EBITDA, 그러니까 조정 상각전 이익도 칠억 천만 달러 손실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년도에는 사억 천만 달러 손실이었고요. 월가에서는 한 육억 달러 정도 손실 났겠지 했는데 손실폭이 컸어요. 매출은 예상보다 적었죠. 적자폭은 컸죠. 별로잖아요. 거기에다가 차량 인도량도 이 분기에 천사백사 대에 그쳤습니다. 물론 전년 동기에는 뭐 육백팔십 대 정도 인도를 했으니까 전년 동기 대비로는 많이 늘었지만 일 분기에 천사백육 대 정도 인도했으니까 거의 고수준이고 시장에서는 한 천팔백칠십삼 대 정도 예상을 했었으니까 요 인도량도 기대에 못 미쳤던 거예요. 여기에다가 지금 테슬라가 쏘아올린 요 가격 인하 경쟁, 요것 때문에 루시드도 이 에어 모델, 뭐 퓨어, 투어링, 그랜드 투어링 요 가격을 다 인하한다고 하는데 요 중에 한 모델이 아마 십일 점 오 퍼센트 인하를 하나 봐요. 그래서 최대 십일 점 오 퍼센트 차량 가격 인하 소식까지도 전해졌습니다. 요거는 실적 발표 전에, 어, 장중에 좀 발표를 했던 내용인데 요 내용 나오면서부터 이제 주가가, 어, 정규 거래에서도 빠졌던 건데 거기에 실적까지도 이상한 실적, 어, 안 좋은 실적이 나오니까 시간 외에서 더 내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시간 외에서는 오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요 밑에 나옵니다. 아, 그리고 뭐 후방 카메라 이미지 결함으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나왔던 이 모델 루시드 에어 뭐 한 육십 대 정도 리콜 소식도 있었는데 뭐 리콜은 워낙에 많은 이슈니까 뭐 요건 그냥 뭐 패스하더라도요. 시장에서 주목한 거 그게 요 아랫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차기작 새로운 모델 출시 기대감이 좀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래비티 에스유브이인데 아, 십일월에 우리, 아, 반드시 공개하겠다라고 회사 측에서 못을 박았고요. 그러면서 십일월에 공개하고 나서 내년 후반쯤에는 실질적으로 요거 생산 본격화할 것이다 라고 한 부분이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좀 기대감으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루시드도 그렇고 뭐 니콜라도 그렇고 뭐, 뭐 리비안도 그렇고 이런 스타트업들은 자금 조달이 지금 가장 핵심 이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 루시드가 우리가, 어, 삼십억 달러의 자본 확충에 이미 좀 성공을 해서 지금 유동성 육십이억 오천만 달러에 달해. 그럼 요거 가지고 우리 이천이십오 년까지 충분해. 운영자금으로 충분해. 그래서 우리 자금 이제 걱정 너무 크게 안 해도 돼 라고 언급한 부분. 그래서 요 두 부분이 시장에서는 좀 호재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적 부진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뒤집어 엎고 네, 주가가 이렇게 시간에서 오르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특징주는 타이슨푸드입니다. 요 기업도 오늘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요. 미국 최대 육류 가공 및 판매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뭐 소고기, 닭고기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다 이렇게 뭐라 그러지? 다듬어 가지고 다듬는다고 하는 게 맞나요? 이렇게 이렇게 아무튼 뭐 그죠? 그래서 뭐 우리 하림처럼 네, 이렇게 다듬은 것처럼 뭐 그런 네, 기업인데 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매출액 삼 퍼센트 감소하면서 예상에 크게 못 미쳤고요. 조정 이피에스는 구십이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너무 많이 네, 감소를 했어요. 그러면서 예상치에 거의 뭐 반토막 난 뭐 그런 상황입니다. 월가에서는 한 이십육 센트 예상을 했는데 십오 센트에 그쳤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어, 쇼크죠, 쇼크. 그러면서 연간 매출 가이던스도 제시를 했는데 요것마저도 시장의 예상에, 어, 미흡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실망감이 컸어요. 여기에다가 타이슨푸드가 우리 닭고기 가공시설 네 곳을 폐쇄하겠다. 그리고 생산시설은 이전하겠다라고 하면서 아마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일, 이 분기쯤에는 요것들에 대한 모든 운영이 중단될 것이고 요 과정에서 한 삼억에서 사억 달러 비용이 좀 부담될 것 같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도 안 좋고, 어, 뭐가 또 좀 잘 안 돌아가니까 이제 공장들 폐쇄하고 그 폐쇄하는 과정에서 비용 또 들고 약간 악순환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주가가 내렸습니다. 근데 확실히 금요일 날은 요렇게 실적 나오면 막 이십오 퍼센트 급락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근데 오늘 장은 확실히 좀 안정은 찾았다. 이런 변동성, 종목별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라는 게 요 등락폭으로는 좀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죠? 아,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오늘 하루 만에 주가 반토막 난 <laughs> 종목이 그 다음 종목입니다. 네, 세이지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인데요. 간밤에 오십사 퍼센트가 주가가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한가 제도가 없으면 아마 요런 등락폭이 좀 나와요. 그죠? 그래서 오십이 주 신저가 기록을 했는데 이 세이지 테라퓨틱스는 뭐 우울증, 신경정신과 이쪽 치료제, 그러니까 어떤 뇌와 관련된 거라고 해야 되겠죠. 신경. 요쪽 치료제를 주로 개발하는 바이오 제약 기업입니다. 그런데 세이지가 바이오젠과 어, 공동 개발을 하고 있던 우울증 약이 있다고 해요. 그게 이제 주르주베라는 건데 이걸 미국 에프디에이에 어, 승인 신청을 했는데 부분 승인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두 가지 치료제로 어, 승-, 신청을 한 건데 하나는 산후 우울증 치료제로 또 하나는 그냥 범 주요 우울장애 치료제로 했는데 산후 우울증 치료제로는 승인을 해줬어요. 근데 주요 우울장애 치료제로는 이거를 승인을 해주지 않은 건데 산후 우울증과 범우울증과 어디가 시장이 크겠어요? 당연히 이 범우울증. 근데 이게 승인이 안 나니까 아, 그 실망감이 이렇게 크게 작용을 한 겁니다. 이 세이지 같은 경우에는 뭐 약이 파이프라인이 여러 개가 있어서 그중 요거 하나 안 됐으면은 뭐 그런가 보다가 될 텐데, 요 치료제가 큰 의미가 있었던 게 요 세이지에서 만들었던 첫 번째 경구용 치료제이자 두 번째 약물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약 하나 승인받아서 지금 시판되고 있는 거 있고 이게 두 번째인데, 그러니까 기대감이 컸던 건데 큰 시장에 대한 승인이 안 나니까 실망감이 너무 컸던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세이지가 그럼 기업이 제대로 운영이 되겠어 라는 우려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우리 유월 삼일 현재 십억 달러의 현금 보유하고 있고 앞으로 비용 절감하면서 기업 운영하는데 뭐 우리 잘 해볼게 라고는 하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좀 걱정이 되죠. 그래서 사실은 바이오젠과 공동개발인데 바이오젠은 그 뉘앙스를 좀 풍겼어요. 지난달 이십육일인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요 주르주베가 그래도 시장에서 많이 기대를 했던 우울증 치료제이기 때문에 씨이오가 실적 발표하면서 컨퍼런스 콜에서 관련해서 뭔가 언급이 나와야 되는데 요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뭔가, 뭔가 좀 불안한데? 라고 했고, 그러면서 주가가 그 당시에 조금 빠지기도 했었는데 뭐 슬픈 예감은 네, 꼭 맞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서 세이지는 급락했고 요 바이오젠은 아무래도 다른 파이프라인들 정말 여러 개 중에 이게 하나였기 때문에 주가 타격은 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약보합 정도로 어, 보고 왔는데, 그런데 이제 세이지는 이게 너무 절대적인 약이었다 보니까 오늘 좀 충격이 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펜하이머, 웨드부시 등 월가에서도 투자 의견 하향 줄줄이 나왔다. 이거 좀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